여러분 반갑습니다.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이 한 등급 추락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신용평가 회사인 무디스란 곳에서요, 미국의 신용등급을 에이에이에이에서 에이에이원으로 내렸거든요. 에이에이에이라는 등급은 최상의 국가, 지구촌에서 가장 신용도가 우수한 국가에 내려지는 등급입니다. 흔히 에이에이에이 세 개가 연속으로 된다 해서 triple A라고 그러죠. 이 triple A는 사실 뭐 신용의 상징이고, 또 미국은 신용평가 제도가 생긴 이후로 계속해서 에이에이에이 등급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이 무디스라는 회사는요, 단 한 번도 미국에 대해서 일 등급 판정을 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창립한 지가 오래된, 가장 오랜 역사의 회사죠. 단 한 번도 미국을 이 등급 이하로 내리지 않았더랬는데, 이번에 전격적으로 한 등급을 떨어뜨렸습니다. 무디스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떨어뜨리는 소식, 이게 뉴욕 증시는 물론이고 세계 금융계에 아주 화제가 되고 있는, 단순히 화제가 아니라 긴축 발작이라든지 금융시장이 과연 어떻게 변할까, 지금 아주 초미의 관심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무디스라는 회사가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 미국의 신용등급을 평가하는 회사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신용평가 회사의 숫자가요, 수천 개예요. 우리는 무디스, 에스앤피 글로벌 또는 피치라는 회사를 뭐 자주 듣지만 그 회사들은 수천 개 회사의 하나이고요. 우리나라에도 많은 신용평가 회사들이 있습니다. 자, 이 무디스라는 회사는 그 많은 전 세계의 신용평가 회사들 중에서도요, 가장 역사가 오래된 제일 호 신용평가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회사가 공식으로 출범한 게 천구백구 년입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 회사가 생긴 지 백십육 년이 됐죠. 백십육 년 동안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은 항상 최고 등급인 triple A, 즉 에이에이에이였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백십육 년 만에 등급을 한 등급 떨어뜨렸습니다. 세계 기축통화, 그리고 세계 최강대국, 최강대국을 가장 높은 등급이 아닌 에이에이에이에서 더블 에이라는 에이에이 그룹 원으로 떨어뜨렸다. 무슨 사정이 있는 것인가? 뉴욕 증시나 금융기관 뭐 이걸 넘어서서 전 세계가 지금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죠. 무디스가 천구백구 년에 출범했다고 말씀 올리지 않았습니까? 무디스란 회사는 무디라는 사람이 만들고 운영해왔다 해서 무디의 것이라는, 무디라는 엠 오 오 디 와이 여기에 소유격 apostrophe S를 붙여서 무디스, 무디의 것 이런 식으로 해서 흔히 우리가 무디스라고 얘기합니다만은 이 회사의 정식 명칭은 무디스 인베스트먼트 서비스, 좀 길죠. 그러니까 뭐 증권시장에서는 Investment Service 같은 뒷부분은 빼고 그냥 무디의 것 하고 줄여서 표현을 합니다. 혹시 여러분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엠에프 국가 부도 위기 사태를 기억을 하시나요? 우리나라 정말 천구백구십칠 년에 엄청난 홍역을 겪었더랬습니다. 외환 보유고가 줄어들고 국가 부도가 온다. 전 세계 각국이 우리나라에 돈도 빌려주지도 않고요. 금융은 그야말로 완전히 마비가 되고 기업들은 돈을 못 구워서 연쇄 부도 나가 떨어졌습니다. 그때 길거리에는 실업자도 우후죽순으로 늘어나고 눈만 뜨면 새로 신규 실업자가 되는 사람의 숫자가 그냥 천정부지로 늘어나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경제적으로 단군 이후의 최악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바로 우리나라의 천구백구십구 년 국가부도 또는 이른바 아이엠에프 사태는 바로 무디스에 의해서 촉발이 된 것입니다. 무디스가 느닷없이 천구백구십칠 년 갑자기 한국의 신용등급을 네 단계나 한꺼번에 떨어뜨렸습니다. 당시 한국 잘 나가던 나라였습니다. 한국이 오이시디에도 가입을 하고 또 선, 어, 가장 모범적인 국가다 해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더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천구백구십칠 년 초에 아, 이 무디스가 한국의 신용등급을 조정을 하면서 한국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거든요. 근데 처음에 네 등급이나 떨어뜨렸는데 한국 경제 처음에는 끄떡이 없었어요. 무디스라는 기구 뭐 신용평가의 하나일 뿐이다. 또 사-, 다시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의 무디스라는 기관이 제대로 알려지지도 않았더랬습니다. 무디스는 국가 채권을 발행할 때 또는 대기업들이 회사채를 발행할 때 이 신용도가 어느 정도냐, 또 돈을 떼먹을 가능성은 없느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관심이지 않습니까? 근데 투자자들이 일일이 그 신용 상태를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민간 신용평가회사인 무디스, 스탠다드 앤 푸어스 글로벌이라는 에스앤피 글로벌 또는 피치, 그 밖에도 하도 많은 회사, 하고 많은 회사의 신용 등급 판정을 의뢰하는 겁니다. 무슨 국제기구나 또는 국가기관이 하는 그렇게 아주 공신력이 높은 것도 아닙니다. 수천 개가 있는데 그 신용평가 회사들 중에서는 좀 뭐 엉터리 평가 기관도 있고요. 그런데 이 무디스는 이제 일 호 가장 먼저 출발했다는 신용평가 기구인데다가 천구백이십구 년에 세계 대공황이 생겼더랬습니다. 그런데 그때 무디스가 투자 적격이라고 평가하는 회사는 단 하나도 무너지지 않았어요. 이게 그야말로 무디스의 기적이라고 그러는데요. 다른 신용평가 회사들은 투자 적격이라고 했는데 펑펑펑 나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을 계기로 어, 무디스는 믿을만해 이러면서 시장 마켓시어가 일 등이 된 것이죠. 이번에 미국의 국가신용등급 떨어뜨린 데 대해서도 다른 신용평가에서도 그동안에 미국의 신용등급을 많이 조정을 했는데 무디스는 한 번도 조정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무디스마저도 신용도가 가진 무디스마저도 어, 신용등급을 내리냐? 물론 투자 부적격으로 한꺼번에 내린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일단 일 등급 에이에이에이에서 빠졌다 하는 것에 대해서 주목을 끄는 거죠. 이 무디스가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을 향해서 신용등급 네 단계 떨어뜨릴 초기만 하더라도 국제시장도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이 무디스가 두 번 또 연이어 더 내립니다. 그래서 모두 여섯 차례를 내렸습니다. 이제 그때는 아, 이거 뭔가 문제가 있구나. 사실 한국 경제가 펀더멘탈은 괜찮았는데 그때 기아 사태라든지 또 삼성 자동차 등등 일부 회사들이 과다 부채로 홍역을 앓고 있었는데다가 또 자유임시직 이런 걸 도입하면서 여야 갈등이 증폭이 됐고, 이런 여러 가지 정치, 사회, 경제 문제가 한꺼번에 겹치면서 돈이 일시 돌지 않았던 것이거든요. 특히 당시에 단자사라는 종합금융회사들이 돈이 나름대로 여유가 있었더랬었는데요. 태국 바트화가 우리보다 먼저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태국에 고리 대금업을 한 것이죠. 태국 업체들이, 태국 많은 기업들이 돈이 급하니까 우리 금리 많이 줄게, 돈 좀 빌려달라 이랬을 때 금리가 높으면 좀 조심해야 되는데 뭐 이자가 높으니까 설마 뭐 태국의 메이저 기업들이 망하겠어? 하면서 돈을 빌려줬다가 그 돈을 못 받으면서부터 이게 아이엠에프 사태가 촉발이 된 것이거든요. 어쨌든 무디스가 신용등급을 내리면 우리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 아이엠에프 사태의 트라우마도 생각을 합니다. 무디스가요, 천, 그, 이, 원래 시카고, 그, 아니, 미국 뉴욕, 뉴저지 출생입니다. 뉴저지 출생인데 이분이 금융기관에 투자 대행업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뉴욕 증시의 다우지수가 출범한 게 천팔백육십팔 년이에요. 뭐 지금으로부터 한 백오십 년 정도 됐죠. 그런데 뉴욕 증시가 그때만 하더라도 발달하지 않아서 신용평가 방법도 없었고 또 주가 측정, 가치 투자 이런 말이 나오기도 전인데 이 존 무디라는 사람, 무디스의 창업주는 자기가 투자자들 정보 분석, 주가 전망 이런 것을 좀 대행해주는 하면 돈을 벌겠다 해서 나름대로 뉴욕에서 증권 자문사를 차렸습니다. 그런데 이 존 무디의 주 전공이 철도예요. 철도 회사에 관한 나름대로의 지식이 있었는데 본인이 태어난 고 어리 자랐던 그 뉴저지라는 지역이 바로 링컨 대통령이 만든 대륙횡단철도, 미국의 대륙횡단철도를 에브라함 링컨이 만들었거든요. 그게 천팔백육십 년대에 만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뉴저지 주가 사실상 동부의 최종착역이다 보니까 어릴 때부터 철도에 관심을 많이 갖고 살았습니다. 존 무디라는 사람은 학벌도 뭐 이렇다 하게 없어요. 현재 어느 정도까지 학교를 나왔는지 기록에 남아있지도 않습니다. 다만 보스턴 대학의 명예박사를 받았다. 나중에 무디스라는 회사를 창업해서 돈을 많이 번 이후에 보스턴의 명문학교 보스턴 대학에서 명예박사를 받았다는 정도의 기록만 남아 있는데요. 이분이 이제 금융 자문업을 하다가 느낀 것이, 아, 이 기업의 신용 상태를 좀 체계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릴 때 자기가 관심을 갖던 철도를 연결해서 철도 회사에 대한 신용 등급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이요, 천팔백육십 년대 에브라함 링컨이 동서 횡단 철도를 놓은 이후에 이후로도 철도가 계속해서 확산이 됐거든요. 요즘 미국에 가면 고속도로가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철도가 조금 그 서자 취급을 받습니다만은 산업 제조업 초기에, 산업혁명 초기에 철도가 미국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천팔백 년대 후반, 천구백 년도에 철도 건설이 대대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당시만 하더라도 미국은 일 등 국가는 아니었지 않습니까? 돈이 가장 많은 나라는 영국, 프랑스, 독일 등이었습니다. 미국의 철도를 건설할 때 이들의 자본을 끌어들여야 했는데 영국이나 프랑스 등에 있는 대규모 자본가들이 미국의 철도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싶, 돈을 벌고는 싶은데 투자 기회는 맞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그런데 회사가 중간중간에 어떤 상황인지 또 경영주가 제대로 경영을 하고 있는지, 뭐 술집에 가서 좀 나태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런 것 등을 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투자를 못하고 있었어요. 바로 이때 존 무디가 나타나서 내가 이 회사 정보를 알아줄게. 그래서 사실 정보원처럼 본인의 철도에 대한 지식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각종 철도회사의 신용 상태를 처음에는 개인 베이스로 유럽의 투자가들에게 일일이 개인적으로 정보를 제공을 해주다가 아예 철도에 관해서는 이 종합적인 신용 등급을 주기적으로 발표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천구백구 년 이게 세계 신용평가 회사들의 시작이에요. 지금은 신용평가 회사들 등급이 없으면 국채를 발행할 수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신용평가 회사들이 투자 부적격이다 하면 그 사가는 사람도 아무것도 없죠. 지금 미국 입장에서는 국채를 발행하지 않으면 미국 재정을 제대로 부도를 막을 수 없는 이런 상태인데 미국의 국가 채권의 신용등급이 하나 떨어졌다. 이러니까 세계는 주목할 수밖에 없고 그것을 떨어뜨린 기관이 무디스다. 자, 무디스는 그렇다면 지금은 누가 운영하고 있느냐? 무디스의 지금 최대 오너는 워런 버핏입니다. 워런 버핏이 무디스라는 회사가 어려울 때 이 회사를 샀어요. 그 다음에 이 대 주주는 뱅가드 그룹, 또 삼 대 주주는 블랙락. 자, 이 버크셔 해스웨어, 워런 버핏이 운영하는 버크셔 해스웨어가 일 위, 뱅가드 그룹이 이 위, 또 블랙락이 삼 등의 이런 대주주 지위를 갖고 있는데요. 이들이 한결같이 뉴욕 증시의 큰 손들입니다. 뭐 그런 면에서도 이 무디스의 미국 국가신용등급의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는데, 아무튼 실제로 투자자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이 대목은 우리 함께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그 반응이 들어오는 대로 김대호 박사 티비에서 실시간으로 빠른 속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도 성공하세요. 감사합니다.